여기는 지금 현재 마늘 밭인데요. 마늘을 심고 나서 위에 어떤 덮개를 뭘로 했느냐인데 요거는 그냥 풀이에요. 보시겠지만은 마늘을 심을 때는 내년 3, 4월을 위해서 아무래도 마늘밭이 좀 포송포송하고 그 다음에 풀들 4월달 되면 풀들이 많이 자라거든요. 근데 다년생 풀들을 좀 이렇게 매주고 나서 요걸 말려서 위에다 덮개 작물로 한 거고요. 이거는 볏짚인데 작년 볏짚을 좀 자른 거예요. 잘라서 위에 얹힌 거고요. 그 다음에 저쪽은 보시지만 올해 볏짚이거든요. 올해 볏짚을 자르지 않고 그냥 볏단째 해서 덮개를 했어요. 그러면은 세 개 다 공통점은 수분을 보호하고 그 다음에 겨울에 아주 온도가 아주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어는 것을 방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지만, 우리가 또 세 번째 생각해야 될 것은 그 이듬해 이것이 이제 퇴비화 되는 거예요. 퇴비화 되는 속도가 가장 빠른 거는요, 여기에서 보셨지만은 볏짚과 이 풀이에요. 풀더미. 이게 가장 빠르게 진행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저 볏단은 아무래도 대가 굵고 그 식이섬유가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가을쯤 돼야 저것들이 이제 분해되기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빨리 그 토양의 비옥도를 회복하기 위해서, 그러니까 퇴비 대용으로 우리가 덮개작물을 이용할 경우에는 빨리 부식될 수 있도록 처음에 덮개작물 때부터 좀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풀들을 덮개작물로 하는 것, 그 다음에 볏짚, 자른 볏짚을 덮개작물로 하면은 내년도에 토양의 비옥도가 좀 달라지고요. 그 다음에 볏짚으로 하는 거는 아무래도 시간이 최소한 6개월 이상 좀 더 걸린다는 것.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리가 주의할 것은 마늘 같은 경우는 3, 4월에 좀 우리가 밭을 좀 매주면서 종구들을 좀 더 크게 하기 위해서 약간 북을 돋아주거든요. 이 북을 줄 때도 사실은 저거는 많이 이렇게 옆으로 그 호미를 하기에는 조금 약간 뭐라 그럴까, 노동이 <laughs> 필요해요. 그냥 이렇게 옆으로 해야 되고, 근데 이거는 이번 겨울을 지나면서 많이 밑으로 가라앉게 될 거고요. 분해 과정을 겪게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추비를 줄 때도 그리고 종구에 북을 줄 때도 이 두 가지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분해될 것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좀 노동력이 좀 들다 하더라도 좀 더 잔사라고 하죠. 이런 것들을 좀 더 잘게 해가지고 빨리 부숙될 수 있는 덮개 작물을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토양의 비옥도를 높이기 위한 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